첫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해 십일월 국제도량형총회가 백삼십 년 만에 일곱 개 기본 단위 가운데 킬로그램, 암페어, 켈빈, 몰 등 네 개 기본 단위를 재정의했습니다. 기존 방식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변하지 않는 상수를 활용하기로 한 건데요. 이에 따라 지난 오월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은 국가표준기본법 시행령을 개정하고 세계 측정의 날을 맞아 그 시행을 알렸습니다. 그렇다면 국내에서는 법정 단위가 올바르게 사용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저희 제이비씨가 직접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. 신동엽 기자.
네, 이곳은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한 시장입니다. 사장님, 고기 따러 왔는데요.
몇 근 줄까?
어, 삼 점 오 킬로그램 주세요.
누가 고기를 그렇게 애매하게 사? 여섯 근이면 여섯 근이지. 어? 킬로그램? 유식한 척은 아주 그냥. 나가 이씨.
방송 가능해?
이처럼 실제 시장 상인들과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킬로그램보다는 근이 더 가깝고 익숙하게 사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른 곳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이곳은 대학가 근처의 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앞입니다.
자취방 알아보고 있는데요. 어디는 평, 어디는 제곱미터 이카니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뉴스 보니까 평으로 하면 소비자 손해라 카던데.
야, 너 왜 여기 있어? 실제로 평 단위의 부정확성은 소비자에게 큰 피해를 불러옵니다.
한 평을 대략 삼 점 삼 제곱미터로 계산하는 것과 달리 실제로는 삼 점 삼영오칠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단위가 커질수록 소비자는 실제 연간 측량 거래의 일 퍼센트만 오류가 생겨도 이조 칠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.
이 외에도 인치나 돈 등의 모호한 단위 표현의 사용은 시민들에게 큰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. 익숙하지 않은 법정 단위의 사용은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법정 단위의 지속적이고 올바른 사용은 보다 정확하고 신뢰감 있는 사회를 향한 첫걸음인데요. 그런 만큼 시민들의 인식 제고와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제이비씨 신홍혁입니다.